안녕하세요. 휴일 아침입니다. 저희 집 베란다 꽃이 조금 피었어요. 아, 삽목이라서 크지는 않고 초꽃이라서 다 작아요. 근데 꽃이 조그만 해도 예뻐서 오늘 아침에 영상 담아봅니다. 아, 오늘이 벌써 어우, 십사 일이에요. 벌써 보름, 내일이 보름이네요. 아이고, 일월 일일이 어제 끝했는데 벌써 그쵸? 요, 어, 진한 색은 블랙 블러썸요. 음, 꽃 잘 피는 아이죠. 어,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판도라 핑판. 음, 얘는 아랑별비. 아이고, 지고 있네. 아랑별비. 얘는 음, 피치빛 골드라고 편안한 밤님인 건가 봐요. 예쁘, 잎이 참 예쁘죠. 꽃 없어도 저는 이 골드잎이 예뻐요. 너무 예뻐. 그래서 골드립 골드로 파나 봐요. 이 아이는 제 거 에이치에스 벗입니다. 음, 얘는 노블 이브? 노블 이브. 노블 이브입니다. 이 아이는 송하얀 겨울인데 이제 한, 한 송이 피었네요. 음. 얘는 하이트킹. 이름 어, 없다 그랬더니 보니까 꽃 보니까 하이트킹이더라고요. 음, 요거 사과 한 송이인데 아예 이쁜 아이죠. 그라데이션을 쫙 해갖고 진짜 이 아이는 없으면 꼭 드리세요. 너무 예쁜 아이예요. 어디 갔지? 음.
아, 이 아이는 제가 나눔 받은 아이인데 에바 에델바이스. 저에게 나눔 주신 분 보셔요. 이렇게 컸어요. 꽃이. 꽃대 물고 나오더니 이제 꽃이 피었네요. 여기는 패션 매직이죠. 패션 매직 예, 잎이 예쁜 아이. 그죠? 어, 이 아이도 나눔받은 아이. 꽃뭉치님이 제게 주는 일본에서 온 아이라는데 어, 너무 예뻐요, 아이요. 가격도 별로 안 비싸요. 칠천 원밖에 안 해요. 음, 백산 가든에 가면은 거기 팔아요, 지금. 어, 알아보시고 사셔요. 음, 요 뒤에 아이는 요거는 제거 파종이 앤서니 같아요. 앤서니. 이제 첫 송이 피었고요. 얘는 이름이 뭐더라? 뒤에 아이 이름표를 봐야 돼요. 한 송이 딱 피는데 쟤랑 같이 왔는데 이름이 뭐더라? 아, 보름달. 보름달이 한 송이가 딱 피었어. 아, 보름달 유명한 아이죠. 그 뒤에 있는 하인결이라고 하인카페 그 파종이 하인결입니다. 어, 여기는 시리뉴, 시리뉴 맞나? 아, 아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유포트입니다. 유포트. 시리뉴하고 유포트하고 막 비슷하게 애가 생겨가지고 비슷해요. 이 아이는 어, 홍서저, 홍서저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거 파종이 어, 에이치에스 오렌지입니다. 오렌지, 에이치에스 오렌지. 아이고, 넌 누구니? 아, 이름을 또 봐야 되는데. 아, 티 올리유. 티 올리유. 얘도 처음 보는데 첫 꽃이라서 꽃이 조그만 해가지고 아, 제가 아, 빨간색이 별로 없죠. 제가 빨간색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얘는 유키든 기우라? 근데 꽃대가 몽실몽실 참 예쁜 아이 같죠. 꽃볼이 러블리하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음, 오늘 아침에 저희 베란다. 아침에 해가 났어요. 아침에 날씨 좀 추운 것 같아요. 겨울에 <laughs> 춥겠죠? 아, 요즘에는 하우스는 꽃도 별로 없고요. 꽃이 안 피어서 제가 베란다에 이렇게 갖다 놔, 삽목이들 갖다 놨는데 이렇게 제게 기쁨을 주네요. 자다가도 화장실 가다가 들어와서 보고 애들 보고 그렇게 합니다. 꽃순이는 다 그렇죠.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베란다에 있으면 이렇게 봐요. 다육이 키울 때도 그랬어요. 하루에 아우 베란다 얼마나 왔다 갔다 그러는지 문이 다 닳도록 다녔어요. 아이고, 진짜 얘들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예쁜 제라늄 그쵸? 음. 저는 저게 목마가리 이 아이가 되게 신기해요. 겹이 조그마한 게 이렇게 예쁜 게 색깔도 신비스럽게 생겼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laughs> 너무 예뻐요. 음. 오늘 휴일 저기 가족들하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해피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